은퇴했다고 세상과 멀어져야 할까요? 우린 지금도 세상을 보고 있고 느끼고 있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퇴부자의 시선 정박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런 경험 많으시죠? 방금 전까지 하려고 했던 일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고 어제 만난 사람 이름이 혀끝에서 맴돌기만 하고 떠오르지 않고 TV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찾느라 집안을 뒤지는 경우들 있지요. 저도 가끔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드니 기억력이 떨어지네 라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나이가 들면 뇌 신경세포 수가 줄고 연결 속도도 느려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생활 습관에 따라 뇌 나이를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조사하고 전문가들에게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60세 이후 기억력을 10년 젊게 만드는 뇌습관 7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하는 두뇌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뇌도 아직 반쯤 자고 있습니다. 이때 스마트폰부터 보면 뇌는 수동 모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대신 간단한 두뇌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신문 제목을 소리내서 읽거나 오늘 날짜를 거꾸로 말하기 또는 1부터 20까지는 숫자로 21부터 40까지는 한글로 번갈아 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손가락으로 가위, 바위, 볼을 빠르게 번갈아 내는 것도 뇌에 큰 자극이 됩니다. 이런 단순한 동작이 뭐가 대단하냐 싶으시겠지만 바로 이 순간 뇌의 해마라는 부분이 깨어나고 뇌의 전두엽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즉, 하루에 첫 5분이 뇌의 나머지 23시간을 바꾸는 겁니다. 두 번째는 뇌에 좋은 음식입니다. 뇌를 위한 최고의 연료는 좋은 지방과 항산화 성분입니다. 지방산이 풍부한 고등어, 연어, 호두 같은 음식은 뇌 세포막을 튼튼하게 지켜서 신호 전달을 빠르게 해줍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딸기 같은 과일은 뇌 속 염증을 줄이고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데 탁월합니다. 이런 음식은 아침이나 점심에 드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저녁 늦게 먹으면 소화 부담이 커지고 흡수율도 떨어져서 좋은 영양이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규칙적인 걷기입니다. 걷기는 전신 운동이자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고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이 더 많이 공급됩니다. 하버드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분씩 6개월간 걸은 사람들은 기억력이 평균 20% 향상됐습니다. 단, 중요한 건 똑같은 길만 걷지 말 것입니다. 낯선 길을 걸을 때 뇌는 지도를 새로 그리듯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버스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걸어보거나 늘 가던 공원 대신 다른 동네를 걸어보세요. 심지어 마트에서 일부러 다른 동선으로 장을 보는 것도 뇌 자극이 됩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도전입니다. 나이 들면 뇌는 익숙함을 좋아합니다. 편하니까요. 하지만 익숙함 속에서는 발전이 없습니다. 악기를 배우거나 새로운 언어를 공부하거나 그림을 그려보세요. 이런 새로운 도전은 뇌 속에 새로운 연결선을 만듭니다. 요리를 해보셨던 분이라도 평소 안 해본 외국 요리를 해보는 것만으로도 뇌는 이건 새로운 정보네 하며 깨어납니다. 다섯 번째는 사회적 대화입니다. 외로움은 뇌 건강의 적입니다. 친구와의 대화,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 같은 사회적 관계는 치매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여줍니다. 사람과 대화할 때 뇌는 단어를 고르고 표정을 읽고 상대 반응을 예측하면서 복잡하게 움직입니다. 이게 바로 최고의 두뇌 종합운동입니다. 여섯 번째는 다들 아시겠지만 잘 자는 것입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깊은 수면 중에 뇌는 하루 동안 들어온 정보를 정리하고 필요 없는 기억을 지웁니다. 하루 7시간 전후의 숙면이 이상적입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엔 스마트폰, TV를 꺼두시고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해보세요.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디지털 활용입니다. 스마트폰이 뇌 건강에 나쁘다는 인식이 많지만 활용하기 나름입니다. 두뇌 훈련 앱, 단어 외우기 게임, 음악 연주 앱 등은 뇌를 자극합니다. 특히 기억력 게임은 해마를 활성화시키고 퍼즐 게임은 전두엽을 활성화시킵니다. 다만 무의미한 인터넷 보기는 줄이셔야 합니다.
여러분, 기억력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이 만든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습관 중에서 두세 가지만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꾸준히 하시면 한 달 후에는 머리가 한결 맑아지고 1년 후에는 10년 젊어진 뇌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두뇌 정 박사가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은퇴부자의 시선 정 박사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게 더 많은 진실을 말하게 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